사순절에도 나랏밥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주의 은혜를 의지하여 살던 경건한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경건 훈련을 하지 않고 점점 다른 것에 흥미를 느낀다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그는 곧 타락한 옛 생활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느 누구라도 경건 훈련에 게을러지면 죄가 틈을 타서 화를 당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는 다시 은혜의 자리로 돌아가고 싶어도 그렇게 하기 쉽지 않고요. 그러니 날마다 영과 육을 깨어 살피고 훈련하고 다스려야 합니다. 이것은 성도가 완전함을 추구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열쇠입니다. 만약 매 순간 깨어있기 어렵다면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괜찮습니다. 잠들기 전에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 그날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돌아보세요. 그리고 죄와 싸울 수 있도록 스스로 무장하세요. 욕망을 절제하고 쾌락적인 성향을 버리세요. 게으르지 마세요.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쓰며 묵상하세요. 모든 일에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어떤 일이든 어떤 사람에게든 분별해서 행동하세요. 공동체에 대한 무관심을 버리고 사랑으로 섬기세요. 온전해지기 원하시나요? 그럼 경건의 시간을 성실하게 지켜내세요. 주님께 받을 상을 기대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더 엄격히 말씀에 순종하세요. 마음을 지키세요. 비록 아직은 온전치 못할지라도 주님 앞에 서게 될 영광의 날을 바라며 견디고 거룩하게 기다리세요.
주님, 예수님을 믿는 일과 아는 일, 믿음과 행함, 말씀과 기도, 성경과 성령, 영과 육, 몸과 마음, 나와 공동체, 삶과 신앙, 이 모든 면에서 균형을 이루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믿음과 삶을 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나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